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팔 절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우리 예수능력 부흥, 어, 부흥선교협의회는 우리만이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조용기 목사님의 제일 위에는 조용기 목사님이 고문이시고 이제 돌아가셔서 이영훈 목사님이 고문이십니다. 대표, 한국의 대표 총재는 고충진 목사님, 한 이백 개 단체의 모든 부흥사 단체 총연합회 회장이 고충진 목사님이십니다. 순복음교회 고충진 목사님은 어, 어, 조용기 목사님 살아 계실 때는 항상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단독 면담이 가능했어요. 이제 돌아가시고 나신 다음에는 이영훈 목사님이 단독, 단독으로 이렇게 면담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국민일보 빌딩 가서 신년 할애 예배를 꼭 이영훈 목사님 모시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냥 우리끼리 하는 단체는 아니다. 누가 계신다? 제일 위에는 이영훈 목사님, 또 고문은 피정진, 대표 고문은 피정진 목사님, 그런 어르신들이 우리 한국에 에, 계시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영훈 목사님이 이 엘에이, 우리가 엘에이 지부를 설립했으면 여기에 고문이신 거예요.
음.
무-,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끼리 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큰 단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정받은 단체다. 무슨 단체다? 인정받은 단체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부흥사로 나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뭘 받아야 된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 받아야지.
성령 충만.
요새 평신도들이 어떻게 보면 집사, 권사, 어떻게 보면 목사님보다 더 기도 많이 하는 평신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부흥의 역사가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 의사들은 봄, 가을 세미나를 해요. 무슨 세미나를 해요? 학회를 하는데 어떤 학회를 하는가? 내가 요번에 이런 병이 있는데 이 병이 걸렸던 사람을 이렇게 했더니 치료받았더라. 그러면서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또 봄학기도 마찬가지고 가을학기도 마찬가지고 목사님께서 놀-, 놀아가지고 뭐 놀자판이 아니고, 어, 의사들은 놀자판이 아니라 봄학기, 가을학기에 꼭 수련회 같은 것을 세미나를 거쳐갖고 내가 요번에 이런 병이 알지 못하는 병을 갖다가 가진 사람이 왔는데 그 병을 이렇게 하니까 치료받았더라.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오늘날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왜 능력이 안 나타나냐 이거죠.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느냐 이거죠. 서로가 목사님과 교류하면서 오늘 이렇게 엘에이 지부가 있다면, 이제 어, 아버지 밥상에 교회가 있다면, 또 여러분 회원들이 각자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교회가 무엇을 하느냐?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제 한 주간 여기서 A, A에서 모였다면 오늘 B에서 모이고, 또 강사도 이, 이거, 이곳에서 있던 오늘 예배 드리는 강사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두 달에 한 번이라도 목사님 하면서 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한번 정, 증거해 주세요. 같이 모였을 때 한 번씩 한 번씩 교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꾸만 무대가 서다 보면 언젠가 부흥사가 되는 거예요. 예? 자꾸만 서다 보면 저는 강, 전도사 신학교 들어가자마자 단에 섰어요. 김미경 목사가 단에 세워갖고 죽든지 살든지 여기서 어, 해결하고 내려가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삼십 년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 들었은 거예요. 어? 그때 나를 갖다가 세우지 않고 맨날 본인만 했으면 난 여태까지 차 운전하는 조수밖에 되지 못했을 거야. 쓰임받기 위해서는 자꾸만 세워져야 됩니다. 또 오늘 이렇게 많은 목사들이 있는데 왜 쓰임받는 목사가 있고 못, 쓰임받지 못하는 목사가 있는가? 내가 열심히 내가 맡은 사역에 물질을 바라보지 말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집회를 하는 거예요. 예? 아골발짝 빈들에도 어떨 때 가면 아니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자기 혼자 앉아있고 부흥해달라고 그래. 가서 보면 참 기가 차기도 한데 그런데도 숙소도 정해져.
어, 어,
근데도 두 부부가 있어.
음,
저 내가 필라델피아도 가서 한 주간 집회 때 어떤 그 목사님이 감리교 목사님인데 우리 교회가 작은 데 와서 집회해 줄 수 있냐고 갔더니 세 명 앉아 있더라고.
음, 어,
근데 내가 돈을 바라보지 않고 물질을 바라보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갖다가 열어주시는데 차츰차츰 안개가 벗어지는 같이 길을 열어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 자이지 물질만 바라보고 가지 말라는 거야. 물질만 바라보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이렇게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조직이 이루어져야지. 예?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아내 속에서 이런 조직이 높고 낮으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 오늘 장경록 목사님 저렇게 뜬 것이고 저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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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폰지 뭐지 김두근 목사님이세요? 예? 김문호 목사님, 오늘 김문호 목사님 이렇게 저렇게 뜬 것은 대타로 나갔다가 저렇게 뜬 거예요.
어,
여러분 대타로 썼다고 하지 마세요.
대타 한 번이, 그 대타 한 번이, 아이고, 이 누구 유명한 목사님이 이제 한 주간 집회에 되는데 그 목사님 펑크 나니까 어, 대타, 이거 희한한 목사님이 한 번 있는데 대타를 한번 세워주세요. 아니, 나 그런 자그마한 게 백 명밖에 안 되는 게 난 대타를 세우지 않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세워보세요. 어? 그 기독, 그 씨비에스 방송국에 그 누가 장, 그 목사님 계시잖아요. 어, 그 목사님 한번 세워주세요. 그래가지고 대타로 성공해갖고 오늘날 김문호 목사님 된 거예요. 그 주인공이 전도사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주인공이 저도 마찬가지의 대타로, 저는 저 신학까지 삼 개월, 육, 삼 개월인가 육 개월 만에 너, 누가 설교할 것입니까? 난 그 당시 신학생이었어요. 만 명, 만 명 되는 교회. 그 한 주간 설교를 누가 했는가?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하는 단에 가서 나를 갖다가 한 시간 초청했는데 나를 초청한 것이 아니라 김미경 목사를 초청한 거예요. 근데 그 감독회장, 감리교는 감독회장이면 최고 높은 사람이 최고 위치에 있는 거예요. 감독회장이 하신 분인데 누가 설교할 것입니까? 나는 그때 전도사들이 아니라 신학생인데 나를 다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이 하실 것입니까? 난 전도사 소리 하지 말고 목사도 아닌데도 알고 그냥 목사가 돼서 거기 올라갔어. 설교됐어. 아니 백 미터야, 백 미터. 강 삼 층에서 올라다 보니까 저기. 근데 그 한 시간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요만큼 들어 쓰신 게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는 거예요. 준비한 자를 들어 쓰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장 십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 한번 찾으셨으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 시작. 베드로가 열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를 너희가 알게 할 것이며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멘. 내 말에 뭐를 기울이라? 귀를 기울이라. 성령이 역사하시면 들어쓰십니다. 전사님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춤추는 거예요. 그 아버지 밥상교회 가서 그 말씀을 전하는 그날이 올 거라고 얘기했더니 그날이 왔어요, 안 왔어요? 이야, 나는 못해 못해 했었지만 전사님 그날이 올 것입니다. 설교할 때도 올 것입니다. 이런 날이 올 것입니다. 라고 하니까 아버지 밥상교회를 맡겨주셨잖아. 어? 기적 같은 일들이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성령이 임하면 저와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이 장 삼십칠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삼십칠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성령이 임하면 유에서 물을 창조하십니다. 성령이 임해야 된다. 결론적으로 뭐가 임해야 된다? 성령이 임하면 이렇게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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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목사님 성령이 임하면 됩니다.
됩니다.
어떤 분들은 팔다리가 없어서 어, 부흥회하는 사람도 있는데, 예? 한국에, 한국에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부흥회 인도하시는 분이 있는데 은사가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몰라요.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성령이 강하게, 강하게 임하면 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신다는 것이죠. 어느 이 엘에이치부가 날로 날로 활성화돼서 그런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시작은 우리 조, 조 목사님이 이렇게 미미한 요 성전에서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합니까? 어? 더 큰 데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아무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맺겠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불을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했을 때 성령의 불이 각자에게 떨어진 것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부흥사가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교제하는 거예요. 예? 나눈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치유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설교했더니 이런 문제가 일어났다. 의사들이 봄학기, 가을학기 세미나 하면서 그 증거라는 것처럼 발표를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각자 부흥사였어서 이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자꾸만 늘어나더라. 제가 저기 필라델피아 가서 이렇게 자그만, 작은 거기는 한 백 평 성전 돼요. 어, 성전이 백 평 성전 되는데 자기 건물이요. 근데 아, 우리는 지금 사람이 몇 명 없어서 부흥회를 하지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한 타임을 설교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칠십, 팔십 명이 몰려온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몇 명 모이지 않았다 할지라도 자꾸만 수가 늘어나야 돼.
아멘.
우리 목사님 주일날 예배 드려 안 드려요? 안 드리는데 그날 집회했어요 안 했어요? 사람 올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내 감당에 하고 싶다는 거예요. 주일날 여기는 예배를 안 드려요. 하고 싶다고 그러는데 주일날 세상에 제일 많이 왔어.
할렐루야.
자꾸만 수가 늘어났어요 안 늘어났어요? 늘어났어요. 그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부흥회가 나가서 자꾸만 수를 늘어, 늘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사람은 자꾸만 수를 떨켜, 있던 사람도 떨켜.
<laughs> 있던 사람도 어떻게 한다고? 털고 뜯겨. 그러면 원장님이나 초청하신 분이 그렇게 기뻐하지가 않아. 자꾸만 수가 늘어나니까, 수가 늘어나니까 아니 두 번만 하려고 그러는데 목사님 한 번 더 하자고, 목사님 한 번 더 하자고. 그래서 네 번이 하게 된 거예요. 그럼 주일날 예배 드리지 않는데 다 각자 예배, 자기네 교회 가는데 어떻게 예배 드릴까? 그랬더니 여기에 있는 의자가 앉을 자리가 없어서 식당까지 찬 거예요. 이건 무엇입니까? 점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더니 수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것처럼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에서 사람 없다 적다 하지 마시고 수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능력 설교를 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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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카이.
된다 카이.
된다 캐.
된다 캐.
대시유.
대시유.
대일겨.
대일겨.
오늘 이 말씀을 들고 오늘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을 한번 일 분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늘 교회 안에 불같은 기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오늘 부흥사의 입술이 불같은 혀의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깨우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아버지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신 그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오늘에게도 나에게 임하셔서 아버지 복음을 전파하는 자, 전파하는 자로 아버지 기름 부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은 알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은 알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에레카시리리리리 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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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에레카시리리리리리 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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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 동역자 목사님 각 그 교회 아버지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마가의 다락방에처럼 기도하여서 그 안에 아버지 불길이 나서 이 엘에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